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의 접선을 이용하여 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원하고 직선이 하나씩 그려져 있는데 이 원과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납니다. 이렇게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우리는 접한다 라고 해요. 그리고 만나는 한 점을 접점이라고 하고 만나는 선을 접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하면은 접선과 항상 90도로 만납니다. 그래서 선분 OA는 선분 접선 L의 수선이다 라는 것이죠. 이건 어떠한 접선을 그려도 원과 접점을 연결하면 그 접선과 항상 90도로 만납니다. 우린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를 보면 다음 그림에서 반직선 PA, 이 화살표 한쪽으로 되어 있는 건 반직선이라는 뜻이에요. 반직선 PA는 원 O의 접선이고 점 A는 접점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요. 우리 위에서 했던 것처럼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하면 접선과 90도로 만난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는 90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OPA라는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삼각형 세각의 크기 합은 180도잖아요. 이 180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을 빼면은 바로 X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X는 50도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볼게요. 다음 그림에서 PA하고 PB는 원 O의 접선이고 두 점 AB는 각각 그 접점이래요. 아까 위에 했던 것처럼 원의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하면 접선과 90도로 만난다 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는 90도가 되는 것이고 여기도 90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OAPB라고 하는 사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은 360도예요. 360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을 빼주게 되면 90도 빼기 90도 빼기 70도를 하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하고 싶은 x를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x의 크기는 110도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